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2D 포켓몬 생존기. 저번에 차 집이, 야, 저 위에 있는 상자에 뭐 남아있지 않을까? 야, 뭐라도 남아있거든. 저기 쪼라에 뭐라도 있지 않을까?
여기 있다.
저기 그 제가 옛날에 봤는데 흙 같은 거 남아있던데요?
어?
아, 그래?
<laughs>
와, 빵이다.
한 명 갔는데? 어어어. 뭐야, 맛있다 야.
빵이다.
와, 빵이다.
아.
템 있었네.
맛있겠다.
템 있었네.
템 있었네. 빵 있었네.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다시 연구소, 이 집을 터뜨린 범인을 찾기 위해 연구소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 전에 일단은 오늘은 집도 부서졌겠다. 복구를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
나.
네.
마스터볼 뽑기 그거 뽑자.
그럼 앞에 걸로 할게요.
야, 근데 저거 깡이다.
마스터볼 한 개인데 저 그냥 뒤에 걸로 하면 안 돼요?
안돼.
나와서 써야죠.
마스터볼 근데 세대 있어 이제?
어디에 쓸까? 난 모르겠는 걸.
어디에 쏠까? 여긴 전설도, 아니 지옥 가서 대기까?
지옥문 닫혔지.
그 지옥문 터졌는데요?
어떡하지?
흑요석.
없는데, 없는데, 못 가는데, 어떡하지? 아, 없는데, 없는데, 어떡하지?
<laughs> 이목이 또 어 하고 쳐다보는 거야 저거.
어떡할까?
그럼 나도,
야, 흙은 똑같다, 흙은.
까비.
아이 마토볼 하나 지옥 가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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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서 다들 포켓몬 레벨이 어떻게 되냐?
76이요.
저는 84렙이요.
저 81레벨 갈아뒀어요.
가장 높은 애들 말고 평균으로 말해 이 자식들아.
그 한 마리라
저는 94렙.
저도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평균이에요.
이 컨텐츠에서 뭐했어? 너희들 뭐라도 잡아와.
스타볼.
오늘 뭐라도 잡고 레벨업 좀만 하고 한번 연구소 가보자. 다음으로 벌써 꼬마돌 43렙 봐봐. 조금만 기다리면 포켓몬이 스폰돼. 꼬마돌 20, 어? 24렙이면 안 되는데?
오! 가보리 65렙.
이거를
봐봐, 저 봐봐, 저 봐봐. 가보리 65렙.
오.
이런 데에서 사냥하면 레벨업을 그냥 개빨리 하고 잡은 포켓몬 바로 실전에서 쓸 수 있다고. 루나톤도 모델링이 좀, 뭐야, 루나톤 모델링이 바뀌었는데?
루나톤이 왜 입고도 하는데?
얘가 원래 달 모양이잖아.
잠시만.
만월인데?
네.
무슨 딸이 아니라고. 왜 만월이에요?
동그란데 아예?
뭐야?
쟤 왜 저렇게 생겼어?
그러게.
더 이상해졌어 얘가.
나 이런 루나톤 처음 봐.
그니까. 재민이 여기서 저한테 배틀 걸어봐봐요. 위에 봐봐요.
갈몸이 아니냐? <laughs>
보상금도 좀 짭짤하지 않을까요?
가자.
일성이라 보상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없는 거보단 낫겠죠.
헤비 bomber.
또라 고래왕!
까비.
아까비.
100레벨에겐 쉽지 않지. 아, 쉽지.
에이씨. 보상 꼬라지. 야, 메가지나 꽝감이 있다. 야, 도리야.
나나나나나나나!
매진감.
어딘, 오, 다이조부!
밑으로 내려가.
와타시가 기타!
야, 매도리. 매진감 보여주라.
어?
졌는데? 아, 어쩔 수 없다.
이모가 여기.
음?
메가진화 하고 싶지도 않았어.
오.
피방칸!
왜? 눈치껏 저무슨 줄 알아야.
아, 손가락 아파요! 손가락 아파요! 구구라 퀵볼! 매도리 미친놈아!
<laughs> 야, 도리가 죽였는데?
아니.
아니, 살인을 저질러.
근데 우리 연구소는 왜 가는 거야?
연구소? 아니, 우리 집 터트린 게 연구소 범인이 연구소 있대잖아. 어제 뭐
아하, 그럼 가야겠구만. 까먹었슈. 너무 오래됐슈.
그래, 디안 당하고만 살 거야?
그러니까
복수해야지.
맞아, 복수하자.
질 수 없다.
가자. 나 뭐했다잉?
저 앞에 누구 서 있는데?
보인다, 보인다.
저 뭐야? 쟤 뭔데? 저
재민님
아니야.
착하네.
죽일까요?
야!
아니야, 이거 포켓몬 하면 늘 있는 거 있잖아. 약간 경비원이 길 막고 있는 거.
재민님, 얘도 진짜 개박하는데?
안녕하세요.
안
얘는 뭐야?
아,
다치는데?
아이씨, 버려.
네, 일단 버린 지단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형 치고 가자. 거의 다 왔어.
맞아, 눈앞인데 뭐.
NPC.
가자.
저기 NPC 하나 서 있다. 조져야겠다. 말을 걸라다는데?
<laughs>
아, 그래서 내가 먼저 한번 말을 걸어보지. 안녕하세요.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나요?
자네들이 그 친구들이로구만. 나도 여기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인데 우리 집도 폭파가 당했다네.
아, 그래요?
그 여기 진범이 있다고 들었는데 내 힘이 약해가지고 내 혼자 뚫을 수가 없다네.
<laughs> 이부가! 아무리 그래도 좀 심했어.
에, 아니, 큐티, 큐티, 큐티 하다고.
아, 큐티야.
와, 귀엽다.
어, 큐티 하다고.
큐티.
귀엽네. 일단 같이 들어가 볼까요?
내 이 보스를 무찔러주면 내가 철괴 2개를 주겠네.
아, 좋습니다.
에?
근데 이름이 어떻게 되시나요?
짠데?
내 이름은 배 리도라고 하네.
아, 베리도. 야, 근데 배돌이도 같이 오지 않았냐? 배돌이 어딨냐?
그 약자 친구는 버리고 우리끼리
맞아.
아, 약자.
강자끼리 가세.
맞아.
야, 저기도 야, 저기 마귀 하나 있는데?
저희 가자.
아니야, 일단 집중해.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아,
아, 예.
아니야.
맛있다.
오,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누나.
아, 좀 맛있어 보이는.
저희 다시 왔습니다.
잠시만. 방금 배돌이 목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내가 사실 무당을 취미로 하고 있네.
이미 배돌이는 죽은 사람 취급하지 마.
뭐야?
뭐야, 이거?
아, 저번엔 경찰이더니 이번엔 연구원들이 좀 많네? 단단지 테스트 갑니다.
야, 얘들 80렙인데, 애들?
기기기어르? 마무리.
오.
오, 이겼어.
자,
여기서 치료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재민님.
아니, 누가 어떤 사람이 이렇게 친절하게 치료기를 설치했지?
아니, 재민님보다 먼저는 이 싹바가지 없는 멤버들 진짜.
순서는 없는걸?
야, 여기도, 야,
팔.
왜 그러니?
여기도, 야, 여기 PC도 있어, 여기 다.
야, 누가 이렇게 친절하게 모든 준비를 해주다니.
와,
야, 내가
PC까지 설치돼 있다니 너무 좋은걸?
마치 누군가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것 같아.
아하!
뭐야?
하나 더?
아, 치료 좀 하자!
피가 두 개나?
왜 아직도 치료 안 했어요? 왜 이렇게 느려요?
우리가 살던 그 다 터진 좁아 터진 집에 살아야 될까? 여기는 무려 Z축 이동이 가능하다고.
컴퓨터가 있는데? 오!
오.
그저 단단지. 오케이, 잡았다.
가세 가세.
아, 여기
우리 집을 터트린 놈.
엘리베이터 같은 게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있는걸? 이거 타자.
우와, 엘리베이터인데.
오.
오, 오.
아니, 저 뒷모습은
오, 오?
아니, 저 사람은.
며칠 때 안 보였던 소미 어린이.
여기까지 올 줄은 몰랐네. 뭐, 그래도 너희들과 함께 했었던 건 나쁘지 않은 휴가였어. 그래도 이젠 해야 할 일을 해야겠지? 여길 지나가게 둘 순 없어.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오글거려요.
와,
오글거린다네.
으아!
오글거린다네.
그리고 그 집은 내가 만들었고 내가 터뜨렸는데 뭐라고?
아, 맞긴 하네. 야, 그래도 다 같이 사는 집인데 터뜨리면 안 되지.
내가 집을 열심히 만들었는데 쓰는 사람은 정작 아무도 없고 옥상 정원은 항상 망가져 있고 누가 자꾸 1층은 부시고 있고 그런데 너네 같으면 살고 싶겠냐?
야, 얘들아 조졌어. 우리 때문에 소미 어린이가 흑화했어.
어, 진짜인 것 같은데?
후카어린이, 후카어린이.
야, 저거 약간 컨텐츠를 넘어서 감정이 담겨있는 것 같아. 배신자 녀석. 우리 열심히 생존할 때 뒤에서 이런 힘을 숨기고 있었다니.
괜히 농사하고 있던 게 아니야. 다 이런 게 있어서 할 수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니까.
농사하는 척하면서 저랬던 거지. 하면
우리 집에 복수.
여기서 대장했거든?
질 수도?
오?
바위깨기.
우리 집?
우리 집!
그건 내 집이었어.
우리가 살았으니 우리 집이야.
그건 맞지? 야, 통구리가 생각보다 쌤.
정보리 선에서 다 정리되는데 이거 맞아요? 이기지 않아요? 고스트 같은데?
이야.
우와.
우와.
그쵸?
랑쿨로스?
이것도 진 거 같은데?
얘는 졌어. 얘는 졌어.
역시 소미 어린이구만. 우리 중 최약체다워.
<laughs>
야! 흑막인데 너무 취급이 좀 그런 거 아니니 얘들아?
야, 이거 이긴 거 같은데?
나 소미 언니 응원하게 될지도.
아, 이젠 어쩔 수
오!
와!
없다.
뱀맥 됐네.
어?
잠시만, 제가 더 빠를 거 아니야. 와!
오!
야, 잠시만!
오!
거대지다.
맨날 컨텐츠 할 때마다 데덴네를 데리고 다니는 게 컨셉이 아니었단 말이야?
오, 빵댕이 귀여운 거 보소.
와, 야! 거다이 맥스에도 내가 더 커.
아. <laughs> 야, 왜 집이지?
<laughs>
거다이 맥스에도 내가 더 커. 쫄지 마.
엄.
으악!
오, 한방.
하지만 한 방이죠?
일단 버텨. 일단 버텨. 엉겨붙기. 오케이, 버텼어.
오.
어?
어?
작아졌어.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악!
그대로 발로 차면 이길 것 같아.
근데 엄청 이게 과연 작은 고추가 맵단가?
발로.
어?
아니, 데덴네로 우리를 막을 수 없지. 잘 가라, 소미 어린이. 감히
어?
어?
배신하다니 용서할 수 없다. 어? 잠시만, 지겠는데?
어? 어?
어?
어? 잠깐만.
어? 어?
어?
마비.
어?
재밌네?
어?
우리 이렇게 먹히는 거가 재민TV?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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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날 믿어.
뭐가 괜찮죠? 어, 벽에 빗나갔어.
나도 빗나갔어. 오케이.
어!
오!
오!
얘들아, 쫄지 마. 왜냐? 아까 잡은 100렙 단단지도 남아있다고.
<laughs> 네.
굉장히 단단지가 든든해 보였어, 오늘만큼은.
그래. 오늘은 패배한 걸 인정하지. <coughs> 뭐지? 설마 벌써 저쪽 차원의 영향을 받은 건가? 사람한테 영향을 줄지는 <laughs> 몰랐는데!
<laughs>
아! 뭐야?
안 돼! <laughs>
죽어버렸어.
재민님!
왜?
재민님!
죽었어.
여기 다음 회차 로또 번호가 적혀있어.
아니, 내놔!
야, 내가 줘. 나한테 줘, 나한테 줘.
야, 내놔!
미안해.
내놔!
야,
미안해.
줘, 나한테 줘.
재민님,
아니.
야, 야, 야.
알았어.
내 거야!
재민님은 돈 많아. <laughs>
차원 127에서 연구는 종료. 이곳에는 없는 듯하다. 그럼 다음 차원으로 가서 연구를 진행하도록 하겠다. 다음 차원은 차원 111. 정보. 생명력이 저하된 차원이니 전투원 구성을 강철 타입과 독 타입으로 맞춰놓도록. 이상. 강철 타입과 독 타입으로 맞춰놓고 차원 이동을 하라는데? 근데 이게 원래 소미 어린이가 갔어야 됐던 거잖아.
아, 맞네.
그러게요.
아, 그럼 우리가 가야 되나?
여기 강철 타입.
맞네. 오.
얘 데려가죠.
아, 그래서 여기 강철 타입이 지키고 있는 건가?
이게 소멸이 파트너였네. 갈.
아, 얘 데리고 가려고 했었는데 우리가 온 거였네, 소미 어린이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이거 충전기 아니에요?
아, 그래? 충전기?
여기 이어놓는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러네. 전기 충전 중이었네?
아, 이거구나.
<laughs>
아, 야, 쭈석이었네.
아, 맞네.
뭐지 이거? 이거 뭐예요 그러면?
아, 포탈 같은데?
이게 무슨, 어디로 통하는 것 같은 거 아닐까?
그럼 야, 그럼 들어가 보면 되는 거 아니야?
몸이 빨려 들어간.
연기하지 마, 이씨. <laughs>
야, 뭐야? <laughs>
그럼 들어가 보자.
네.
하잇!
들어가 보죠.